활이 세 발 나가는 거 공격하면 랜스 세 명이라는 사실인가요? <laughs> 조용히 해. 그 입 여물지 못해? 말을 함부로 하시네. <laughs> 어허, 어허, 진짜로. 이쑤시개 돼요. 아니야, 할 수 있어. 잡았다. 너무 오래 걸렸다? <laughs> 어, 잠깐만. 다시 말도 안 하고.
Nope.
아, 까비. <laughs> 칠 번 일단 들어왔어. 그걸. 누구야? 누구야? 리셋, 리셋. 붙었는데 각이 안 나오면 그냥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화, 아, 화, 화 안 냈어. 화 안 냈어. 화라니. 무슨 소리야. 화 낸 적이 없는데. 일단 쉬고 와. 일단 우리는 휴식이, 사실 나는 스태미너가 워낙 빠박한 여자라서 뭐 괜찮긴 한데. <laughs> 어씨, 막상 안 맞았잖아. 오! 와, 잡았다! 와, 좀 빨랐다. 칠 분 칠 초? 칠 분 칠 초? <laughs> 아, 진짜 아깝다. 잡았다. 잠깐만. <laughs> 이씨, 마의 칠 분 칠 초야! <laughs> 진짜 미치겠네. 아니, 진짜 미치겠네. 와! 죽어라, 제발! 저, 잠깐만. 아니, 잠깐만. <laughs> 칠 분 칠 초만 몇 번째야. <laughs> 이 정도면 마의 벽이 맞지. 아니, 칠 분 칠 초에 뭐 있냐, 님들아? 아니, 진짜 오늘만 칠 분 칠 초가 두 번이야. 야, 한 명 죽고. 한 명 죽었고. 어디 끝물이야? 야, 이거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어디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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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니, 아니, 왜 그래? 아, 진짜 아깝다. 이씨! 이씨! 뒤에 칠도 안 치우냐! 진짜로, 일칠을. 아, 진짜로. 매판 기대하게 만들지만 결과는 칠칠이들이래. 칠 좋아했는데 나 앞으로 칠 싫어질 것 같아. 도대체 이 칠과 우리의 그거는 무엇인가? 누구야 도대체 누가 칠한테 나쁜 짓 했어? 아, 이 티켓 쓴다 나 이번에. 이번 판은 느낌이 왔어. 약간 티켓을 쓰고 싶은 판이야. 육 분 이내 컷을 하려면은 각 페에다 이 분씩 줘도 안 되네. 적어도 한 페이지에서는 일 분 오십구 초가 들어가야 되네. 생각해보니까. 야, 빡세긴 하네. 이 분 만에 이걸 잡... 빡세긴 해, 빡세긴 해. 오, 초반 이동시간도 있으니까. 누군가 약을 먹을 거야. 그걸 노려보도록 하자. 어우, 좋아. 그냥 내려가. 오케이. 다 왔구나. 빠르기도 하라. 괜찮아. 이런 거 연연하지 마. 온다. 이 자리. 그리고 이 자리. 여기 서서. 어, 씨발 하나도 안 맞아주네. 수세 한번 띄워놓고. 적절할 때 폭파. 수세. 가자. 다시. 이쪽으로. 가자. 이거 갖고 온 대로, 갖고 온 대로 다 돼야 돼. 근데 낙석도 돼야 되고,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가자. 그냥 가. 이제 가야 되는데. 벗어라. 막딜. 짤질까지 충분하게 넣고, 칼 갈고, 옷 갈아입고. 레어를 먼저 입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돌이 없다, 나. 이거는 그거 포기하고 뺨쳐.
뺨치려고 했는데 너무 각이 잘 나왔죠? 머리 상처 한번 내주고. 낙석이 어디 있지 근데? 아, 낙석은 저 멀리 있구나. 나 이게 가드가 되는지 몰랐잖아. 나 처음 알았어, 이거 가드 되는지. 아! 돌진이 가드가 된다는 걸 처음 알았어. 이제 방송 끝나고 나서 알았어. 랜스를 또 배워갑니다, 이렇게. 어, 돌! 옳지! 용암 샤워까지!
出よ。
아! 아! 진짜 눈물이 나네. 앞에서 죽으면 안 되니까 인디샤타 하나 먹어놓고. 아, 탱굴! 활공 지금 입고 들어가고. 쇼. 매달렸다. 어디까지 가니? 오케이. 역방. 들어가야 돼. 이쪽으로. 새끼야! 영차! 여기요. 이 자리요. 달려서 뚝배기.
야야야야야야야야, 빠꾸 없는 딜이다. 빠꾸 없어. 토아, 토아, 토아. 이건, 이건 빠꾸 있어. 이건 빠꾸 있어. 이건 빠꾸, 빠꾸 필요해요. 오도도, 아, 미안합니다. 여기 찌르게 하지 말아야 되겠다. 어, 차. 피하고, 헛, 헛, 헛. 이거? 아따! 니, 미친 자식아! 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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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깐만. 아니, 멈춰, 멈춰, 멈춰!
오!
칠 초. 칠 초 생겼어. 어, 잠깐만. 잠깐만. 됐다. 됐다. 랜스가 할 수 있다! 아, 성공! 볼까요? 시간이 나옵니다. 자, 따라다라따. 육 분대. 칠 초, 그놈의 칠, 진짜. 낙석 딜타임 때 내가 이트만 안 했어도, 아니. <laughs> 낙석 딜타임. 아, 이거 근데 되게 재밌게 잘 끝났다. 혹시 몬헌이 지겨우신가요? 태도를 하다 지겨우신가요? 대검을 하다 지겨우신가요? 각종 무기를 사용하다 지겨우신가요? 그렇다면 랜스를 쓰세요. 자, 얘기해보시죠. 소감. 저 이제 티에이나 비스무리한 건 안 하겠습니다. <laughs> 전체 무기 중에 쓰레기랑 싼 것만 안 썼다고? 하나 더 늘 것 같은데요. <laughs> 어땠나요? 너무 빨리 끝나서 아쉽군요. 더 할 수 있었는데 라고. 우리 끝났으니까 랜스로 사 인 가가지고 즐게만 판하자. 머리 상처까지 도도도. 오, 너무나 편안한 수렵. 도도도. 아, 탔네, 탔어. 가자! 따라가자. 호르르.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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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가자. 아몰랑! 그러니까 누워있을 때는 그때 빡딜하면 되긴 하는데 그게 과연 그거랑